예, 안녕하세요. 네모난 수족관입니다. 예, 이번 주도 이제 많은 해수어들이 들어왔는데 특히나 이제 양식 해수어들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바로 한번 보실게요. 얘네들은 이제 일반 니모들로 엄청 강해요. 이제 물만 나쁘지 않으면 진짜 절대 안 죽어요. 얘네들은 이쁘네요. 예, 귀여워요 아주. 얘네들은 이제 스페셜 크라운인데 얘네도 이제 모두 양식 크라운입니다. 음, 보시면은 음, 뭐, 음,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주 black crown이에요. 그리고 얘는 이제 midnight crown, 새까만 아이. 예. 그리고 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black snowflake요. 예. 얘네들도 엄청 건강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예, multibar angel입니다. 얘는 이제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되게 귀한 종이죠. 예, 원래 이제 자연산들은 이제 사료 적응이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제 얘는 이제 양식이라서 아마 현지에서 뭐 사료나 뭐 어떤 생먹이든지 뭐라도 이제 계속 먹이면서 키운 거예요. 예, 엄청 이쁘네요. 예. 크기는 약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작아요. 엄청 이뻐요. 예. 예, 지금 이제 여기 보시는 애들은 얘도 이제 blue tang 한 사, 오 센티미터로 이제 작은 편인데 얘도 이제 양식 blue tang이라서 엄청 건강하고 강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군집하면 이쁜 이제 벵가의 cardinal도 있습니다. 여기 yellow watchman도 있고 여기는 이제 바닥 청소하는 two spot goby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yellow mimic tang, 예, 노래가지고 발색 좋네요. 예. 어, 그리고 얘는 이제 two spot wrass인데, 어, twin spot wrasse라고도 하는데 요즘 같은 이제 시즌 때만 들어오고 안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엄-, 굉장히 귀해요. 달팽이 같은 벌레도 엄청 잘 잡아먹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red spot cardinal인데 엄청 약해요. 예, 다섯 마리 들어왔는데 한 마리 남았어요. <laughs> 엄청 약해요. 봉지에서 폐사해가지고 아깝네요. 예. 그리고 얘는 이제 yellow bream. 얘는 엄청 건강한 편이에요. 밥도 잘 먹고. 그리고 이제 fire goby들도 많이 있고요. 저쪽에는 이제 작은 사이즈의 longnose 나비. 그리고 이제 foxface들도 있습니다. Coral beauty angel도 있고. 그리고 이쪽도 한번 보실게요. 예, 얘는 이제 얘, 어, red coris. 얘도 이제 크면 좀 변신해요. 그리고 얘는 쭉 한번 볼까? 잠깐만. 아, 나봐. 그렇지. 얘는 이제 red pygmy fish 육식종이에요. 그리고 얘는 Spotted hawkfish요. 그리고 이제 이쁜 이제 blue damsel들도 많아요. 예. Brown tang도 있고, Rusty angel 있고, yellow angel 있고, 여기 이제 half black angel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큰 사이즈의 longhorn cowfish도 있습니다. 이쪽 칸에는 bicolor angel, 그리고 저쪽 끝에 이제 붙어있는 애는 쥐치 같은 애는 이제 Mapted filefish로 앱탓이 엄청 잘 먹는 종류예요. 그리고 이제 blue coral angel도 있고, 예, powder brown tang도 있습니다. 얘는 이제 물고기 대장, 예, 우리시 아이돌, 음, purple goby도 있고요. 예, 작은 종, 작은 이제 damsel들도 있어요. Damsel이 이렇게 작을 때는 되게 순하고 기를만 해요. 근데 이제 좀 커지면 이제 싸나워져 가지고 약간 문제가 있죠. 예. 아, 지면고비 이쁘네요. 그 애도 보면은 얘는 이제 좀 사이즈 조금 커요. 한 칠, 팔, 칠 센티미터? 그 정도 이제 돼요. Blue tang. 그리고 이제 그롱 chromis 이제 때로 다니까 이쁘죠? 카메라 보니까 다 놀랜다. 예. 그리고 얘는 이제 노란색 이제 이쁜 이제 candy hogfish요. 예, yellow mimic tang 있고, 얘는 이제 keyhole angel. 아이고, 다들 엄청 놀라네. 여기는 unicorn tang 이제 작은 사이즈들도 있어요. Crown surgeon tang도 있고. 이쪽 한 애들은 왜 이렇게 놀라지? <laughs> 예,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wrasse들 있는데 yellow wrasse랑 red coris, 쟤는 이제 거의 변신하고 다 했네요. 예. 이끼 엄청 잘 먹는 뭐 군소, 악성 이끼 정말 잘 먹어요. 브로치스 같은. 그리고 이제 보말들도 많이 있어요. 성게도 있고. 이쪽에는 이제 diamond goby, 벌써 이제 굴을 많이 파놨어요. 얘네들 있으면 정말 이제 바닥은 항상 깨끗합니다. 추천합니다. 예. 예. 산호들도 잠시만 보실게요. 예. 얘는 이제 해머가 새로 들어왔는데 발색이 이쁘네요. 예, 이제 여러 가지로 있고, 얘는 이제 투톤 해머, 얘는 이제 bubble coral. 예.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희 전체적인 재고는 항상 저희 카페를 확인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